네, 오늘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저희는 2025년 연말하고 2026년 연초를 정말 바쁘게 보냈는데요. 2025년 12월에는 EBS 세마 테마기행 코디네이터를 하느라고 한 20일 동안 마닐라를 떠나가지고 루손섬 일대를 한 4,000km를 운전하면서 촬영을 다녔습니다. 아주 제가 처음 가본 곳도 많아가지고 즐거운 추억을 갖고 왔는데, 거기에 관한 영상들이 좀 몇 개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미리 영상에 올리게 되면은 스포가 되기 때문에 일단 제 카메라 속에 제 추억 속에 간직을 하려고 합니다. 금년 초에는 부부 10팀이 또 마닐라에 골프 여행을 오셨어요. 저희가 그분들 가이드 하느라고 8일 동안을 또 아주 힘들게 또 보냈습니다. 그렇지만 또 덕분에 또 수입도 짭짤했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 로즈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정수 시스템을 좀 보완을 시키려고 지금 오늘 업자를 불러가지고 다시 좀 더 이거 기계를 설치하게 되면은 좀 더 깨끗하고 품질 좋은 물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 깐깐한 로즈가 이거를 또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 설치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 하고 나게 되면 아마 물 품질이 훨씬 더 좋아진다 그러는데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바빠가지고 한 달 보름 만에 식구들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에 식구들 초대해가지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하는데, 우리 식구들은 삼겹살을 먹고 싶어 하는데 저는 뭐 맨날 먹는 삼겹살보다는 이 필리핀 liempo를 좋아하거든요. liempo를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바베큐로 지금 돼지고기를 양념해가지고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. 네. 저는 삼겹살보다는 이렇게 필리핀식으로 양념을 해가지고 필리핀 요리인 요 liempo가 훨씬 더 맛있거든요. 이거 맛들이게 되면 삼겹살은 쳐다보지도 않게 됩니다. liempo는 이렇게 구울 때 양념을 계속 발라주게 되면은 훨씬 더 감칠맛이 좋아집니다. 네, 적당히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. 다 구운 거는 이제 또 옮겨가지고 나중에 더 이제 가위로 잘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. 저희는 아이들 바베큐 하게 되면은 애들은 이 liempo보다는 이 소세지 먹는 맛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맛있어? Masarap? 아? 로즈가 오늘도 이 liempo 양념을 아주 짜지 않게 맛있게 잘 해줘가지고 정말 맛있었습니다. 이제 다 구워져 가지고 지금 이제 자르고 있습니다.
필리핀 사람들은 삼겹살은 쌈을 싸 먹지만은 liempo는 안 싸 먹거든요. 그래서 저는 싸 먹습니다. 이렇게 먹어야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 필리핀에도 소 내장 가지고 탕을 끓이거든요. 이걸 papaitan이라 그러는데 약간 좀 sinigang 비슷하게 끓여 가지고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지만은 우리 식구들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liempo하고 papaitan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식구들 잘 한 끼 또 해결합니다.
Sasag pagkain pinggan.
네, 저희는 다시 마닐라로 왔습니다. 오늘 저녁부터 또 부부 동반으로 두 분이 오시는 골프 손님이 있어가지고 그분들 가이드를 하기 위해서 내려왔는데 또 차가 지저분하니까 세차를 하러 왔거든요. 항상 세차장에서 느끼지만은 비누 범벅을 해놓습니다. 이 환경 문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이 세차장. <laughs> 이해는 안 되지만은 뭐 모든 세차장에 다 이렇게 세차를 하니까 그냥 믿고 맡깁니다. 여기 또 오니까 재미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제 고등학교 시절 까치담배 피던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여기도 까치담배를 파는데 요거 브랜드들은 이제 외국 브랜드니까 하나에 11페소, 요거는 필리핀 브랜드라고 하나에 10페소씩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이거 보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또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네, 어제 시골집에서 식구들이랑 파티를 하느라고 로즈가 과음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면서 포카리 스웨트 가지고서는 해장이 안 돼가지고 한국 식당 와가지고 이 갈비탕 하나 뜯어왔습니다. 예. 이곳 갈비탕이 아주 맛있거든요. 예. 뜨뜻한 국물 먹고 속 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필리핀 사람들은 절대로 이렇게 안 먹죠. 밥이 국으로 들어가서 풀어 헤쳐집니다. 네. 절대로 이렇게 안 먹습니다. 우리 유일하게 한국 사람만 이렇게 먹죠. 네. 제가 필리핀 생활하면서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느끼는 것이 이 미용실에서 받는 풋 스파입니다. 저희가 지금 5박 6일 동안 골프 가이드 중인데 오늘 여기 오차드 골프장 근처에 와가지고 손님 골프 하실 동안 미용실에 와가지고 풋 스파를 받고 있습니다. 이게 가격이 450페소인데 여기는 한 10,000원 정도면은 간단하게 발 마사지도 받고 발 각질 제거도 하고 발톱도 깎고 해주는데 아주 좋습니다. 최고의 가성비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배가 나와가지고서 발톱 깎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가끔 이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마사지 받고 발톱까지 깎게 되면은 아주 시원합니다. 정말 좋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.
네, 며칠 있으면 우리 로즈의 생일을 맞이하게 됩니다. 본인은 항상 25번째 생일이라 그러는데 아마 30 몇 번째 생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생일 선물로 12월 달, 1월 달 로즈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이번에 아이폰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. 현재 지금 쓰고 있는 아이폰이 한 5년 됐는데 아이폰 17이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그동안 수고의 보답으로 생일 선물을 해주려고 합니다. 이번에 저희가 돈을 조금 세이브가 되어 있어 가지고 현찰 박치기로 오늘은 삽니다. <laughs> 10만 2천 페소 정도 하더라고요. 싼 가격은 아니지만 로즈가 고생하는 가격에 비하게 되면은 그렇게 큰 부담 아닌 것 같습니다. 네. 또 이제 로즈 아이폰으로 우리 또 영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생일 선물로 아이폰을 사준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로즈가 그동안 바빠가지고 한 2달 넘게 김치를 절 못 담가줬는데, 오늘 시간이 돼가지고 새벽 시장에 나와가지고 김치 담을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. 이 부추 같은 경우에는 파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나와야 부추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예전 팬데믹 때 저희 김치 장사했을 때는 일주일에 30kg, 40kg씩 담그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자가 소비용이기 때문에 조금씩 사가지고 김치를 담궈 먹습니다. 오늘 아침에 사온 김치 재료로 지금 맛있게 지금 맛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. 한 2개월 만에 김치를 처음 담근 것 같은데 이제 김치 걱정 없이 또 몇 주간을 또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색깔 좋다. 네, 이것은 유튜브로 레시피를 보고서 로즈가 물김치를 담갔습니다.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냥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오늘 담근 김치는 저도 먹지만은 로즈 동생들이 또 김치를 좋아하니까 동생들도 조금 나누어 준다고 지금 담고 있습니다. 네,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. Very good. 예전 맛과 똑같습니다. 네, 김치 담그다가 무가 좀 남았다고 무 잘라가지고 또 치킨무를 만들었네요. 네, 집에서 프라이드 치킨 해가지고 또 이 무 먹으면 맛이 좋지요. 네, 로즈 새 폰을 샀기 때문에 옛날 폰을 처분하려고 왔거든요. 다른 사람 주기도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판매하려고 하는데, 예전에 저게 조아티비 보니까 여기 그린힐에서 이 샵에서 잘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, 예, 가격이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서 옛날 핸드폰 처분하려고 합니다. 네.
네, 부부 가이드 손님 6일 정도 일정을 마치고 오늘 공항에 배웅을 해드리고 왔습니다. 저희는 오늘 이제 시골집으로 올라가 가지고 다음 일정 있을 때까지 한 일주일 정도 시골집에 머물러야 되는데, 로즈가 수산시장에 와가지고 한 2달 동안 저한테 음식을 많이 못 해줬다고 갈치 있으면 갈치를 사가지고 갈치조림을 해준다 그럽니다. 예. 여기 필리핀 조기를 파네요. 알라깍이라고. 요것도 사가지고 150? Mahal. 와, 너무 비싸네요. 1kg에 450페소. 저 먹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에 갈치를 파네요. 갈치가 오늘 1kg에 550페소랍니다. 필리핀에서 이 갈치도 싼 생선은 아니죠. 필리핀 사람들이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. 외국인들이 먹어가지고서 비싸게 부르나? 제가 한 마리 사면은 제가 두 끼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한 마리에 370페소. 예, 괜찮네요. 아, 로즈가 새우가 싱싱한 게 있다고 새우도 좀 샀습니다. 이거 새우 이거 버터 garlic 소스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죠? 네. 이제 일주일 동안 시골에 있을 거니까 좀 맛있는 것 좀 많이 먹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사는 길에 오징어가 또 싱싱하다고 오징어 볶음 해준다고 오징어도 사네요. 아, 신났습니다. 시골 가가지고 아주 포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징어가 필리핀에서도 이게 싼 생선이 아니거든요. 아주 비싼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오늘 이제 시골집에 올라와가지고 저녁 첫 끼를 먹습니다. 네, 김치 있으면 다른 반찬 필요 없죠. 요 당근 배추김치, 그리고 동치미 같이 무채 썰어 가지고서 당근 물김치, 그리고 필리핀 소세지, 롱가니사, 달걀 가지고서 저는 저녁 한 끼를 해결합니다. 동치미처럼 담근 물김치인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Very good. 맛있습니다. 예. 다음 김치.
Suddenly I want eat ramen.
<laughs> 로즈가 김치 보더니 갑자기 라면 먹고 싶다고. <laughs> 맞아, 이 맛이야. 네, 오늘부터 이 김치 가지고 행복하게 시골 생활 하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네, 필리핀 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필리핀에서는 가구 구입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. 제대로 된 가격도 아니고 너무 비싸고 더군다나 그 비싼 만큼 값어치를 못하는 가구들이 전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 집 지면서 가구는 웬만한 건 다 공장에서 맞춰가지고 왔는데, 이 옷장은 일단 나중에 저희가 하려다가 돈이 좀 생겨가지고 옷장을 주문했습니다. 이번엔 나무를 안 하고서 저희가 알루미늄으로 된 옷장을 맞춰가지고 왔거든요. 예, 오늘 설치하는 날인데 저희들한테 좋은 옷장이 되면 좋겠습니다.
필리핀에서 tricycle은 용도가 너무너무 다양합니다. 뭐 사람 타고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모든 짐을 싣고 뭐 옮길 수 있는 이 tricycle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네. 이렇게 큰 것도 tricycle로 다 옮길 수가 있습니다. 네, 옷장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 기술자들이 와가지고 한 3시간 정도 하니까 뭐 설치가 다 되네요. 이거 재질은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거고, 옆에 선반과 뭐 서랍장을 넣고 이렇게 두 칸이 들어가죠. 선반이랑 서랍장을 갖다 넣고 여기는 이제 옷걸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을 했는데, 그냥 목재로 한 것보다는 좀 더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고, 그리고 더군다나 시골 같은 경우에 목재로 하게 되면은 흰개미의 공포가 있기 때문에 옷장은 그냥 간단한 알루미늄 옷장으로 만들었습니다.
We hop up this closet, huh? From here to down, it's mine. <laughs>
<laughs> 에이, 이거 안 돼. <laughs> 이거
Why? I give you here,
왜 내 옷을 갖다 저 높은 곳에 두려는지 이해가 안 가네.
here, your t-shirt, your pants, and then here your other t-shirt.
<laughs>
Why? Hop hop. Why?
안 돼.
Why 안 돼? Hop hop.
My space here.
Even. 안 돼. Your space here.
My space here. <laughs> 네, 오늘 점심은 오징어 덮밥입니다. 어제 수산시장에서 사온 오징어로 오징어 볶음을 만들었는데, 네, 로즈는 이 코코넛 밀크하고 새우하고 야채 넣은 걸로 만든 필리핀 음식으로 점심을 먹습니다. 네. 역시 김치는 제가 두 가지로 계속 먹습니다.